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 루피 배터리 팩을 활용하기 위해서 요 지금 육십칠 볼트 전압을 어 여기 입력해서 여기 지금 십육 볼트에서 백이십 볼트까지 들어가고 in으로 들어가서 그리고 이게 십이 볼트 삼 암페어로 출력이 되는 어떻게 보면 아답터, 아답터 같은 거 트랜스인데 미니 트랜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들었었고, 어 근데 이제 만들었는데 얘가 배터리가 얼마만큼 떨어지는지 몰라서 사용하다 보면은 배터리 저전압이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배터리 전압을 알려주는 어, 장치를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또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짜자잔, 요 제품이고 Battery capacity volti, voltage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돼 있는데 요게 지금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게 한 백이십 볼트인가까지 측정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상세한 스펙은 다음에 한번 알려드리든지 할게요. 네. 요 창에다가 한번 영상에다가 제가 한번 띄워올게요. 한번 보시고, 어쨌든 지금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지금 요 배터리를 팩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로 꽂으면은 아마 안 될 거예요. 큰일 날 거예요. 플러스 빨간색 플러스 검은색 마이너스. 자, 이렇게 지금 대충 접촉을 시켰고 요렇게 나옵니다. 네, 육십삼, 육십오 점 삼 볼트라고 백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여기 뭐 세팅하는 값이 있을 거예요. 그럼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꺼지고 필요하면 켜고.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온오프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만약에 전동 휠이나 어떤 장치에, 장비에다가 이 전원팩에다 연결해 놓고 평소에는 이렇게 끄고 배터리를 연결해 놔도 이렇게 전원을 끄면은 안 켜지니까 이렇게 놓고 쓰다가 필요할 때 전기가 얼만큼 남았는지 이렇게 딱 켜가지고 보고 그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이 지금 voltage 전원 측정 장치를 여기에 지금 입력 케이블 여기에다가, 여기가 지금 입력이거든요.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가지고 요렇게 납땜을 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납땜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 이제 커넥트 연결을 하면은 여기에 전기 몇 볼트인지가 보일 거고, 이제 내가 여기 최저 전압이라고 적어놓은 십오 점, 어, 오십구 점 이 볼트가 되면은 여기 어쨌든 요게 전원이 나오니까 그거를 보고 이제 그만 충전을 그 뭐 사용을 그만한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여기에다가 하나를 작업하려고 생각 중이고, 그리고 이거를 따로 뭐 전동 휠이나 다른 데다가 여기 지금 약간 내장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여기 좀 약간 클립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랑 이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네모나게 깎아 가지고 이걸 갖다가 매립을 하는 거예요. 매립을 하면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전원을 눌러 가지고 현재 전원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뭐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이 좀 짧으면은 조금 더 길게 연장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그 방향으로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지금 요, 요거 말고도 또 다른 뭐 십이 볼트짜리 배터리 팩도 측정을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게 지금 삼 셀로 되어 있는 배터리 팩, 배터리 팩이고, 요것도 지금 한번 몇 볼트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잘 나오더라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잘 보고 꼽아야 됩니다. 반대로 꽂으면은 나가겠죠. 자, 여기는 지금, 어, 십일 점 이 볼트 이렇게 나옵니다. 오십구, 오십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마 세팅 값을 누르면은 뭔가 뭐 변함, 어, 피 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아직은 제가 이 사용법을 잘 모르겠고, 로우 배터리를 알려주는 뭐 알람 기능 같은 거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우, 제일 낮은 배터리일 때 볼트 수를 입력하는 것 같아요. 일, 이십, 삼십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세팅을 하면은 십일 점 이 볼트 낮은 저전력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는 것 같네요. 어쨌든 요거는 조금 더 제가 성능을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사용법을 끄고 켜고 세팅 값에 들어가서 이 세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니까, 뒤에 보면은 여기 약간 돌리는 거, 약간 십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잡아 돌릴 수 있는데, 이걸로 뭔가 세팅 값을 좀 조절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사실 제가 요 지금 육십칠 볼트까지 잴 수 있는 요 전압계가, 뭐 우리가 이런 거는 테스터기로는 당연히 측정할 수 있지만 따로 전압계가 없어서 제가 다른 전압계를 활용하다가 두 개를 날려 먹었거든요. 그래서 날려 먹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금 요런 기계도 장치를 제가 그 십이 볼트짜리 납축전지에다가 이 전압 제한을 걸어서, 어, 내가 원하는 그 전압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얘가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는 그런 장치였는데, 제가, 어, 오십, 육십오 볼트를 쏘니까 고장이 나버렸어요. 당연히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전압을 갖다가, 어, 허용하지 않는 제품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데 어쨌든 쓰고 있던 거라서 그거를 빼가지고 테스트 삼았을 때 했는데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아마 이 스위치하고 아마 다 좀 탄 냄새가 나더라고요. 어쨌든 나갔는데 요거는 또 필요하면 또 제가 뭐 또 구매, 구매해서 또 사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도 나갔고 또 다른, 또 다르게 또 이게 전압 측정하는 건데 얘도 또 나갔어요. 이 전압을 또 너무 센 걸로 쏘아가지고, 네. 고장, 터짐, 네. 그렇게 이렇게 시행착오를 이렇게 하면서 이 두 개는 날려 먹고 새로운 장비를 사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이렇게 새로운 제품도 사서 지금 이제 이걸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작업 개요는 대략 뭐 이거는 어쨌든 배터리 팩은 이제는 필요가 없고 제가 여기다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힘겹게 또 수축 튜브 씌워놓은 거를 가위로 잘라서 어 이제 노출을 시키고 요쪽 플러스 마이너스만 딱 작업을 해주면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뭐 이 정도 좀 앞에다가 이런 식으로 뭐 위에다가 붙이든지 양면 테이프로 그래서 어쨌든 사용하든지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커넥터가 뽑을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커넥터가 나가거나 뭐 커넥터 교체용으로도 조금 충분히 활용은 가능해서 어쨌든 여기 납땜을 일단은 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납땜만 하면 끝이라서 별로 힘들진 않습니다. 뭐 요거 납땜할 때처럼 진짜 뭐 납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요건 앞쪽에다가 간단하게 하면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제가 가위로 벗기겠습니다. 벗기고 난 다음에 또 다시 한 번 더 제가 수축 튜브를 한 번 더 씌울 것 같은데 그때 또 그래도 이제 두 번 씌우면은 그래도 조금은 제가 이제 익숙해지겠죠. 자, 배를 갈랐습니다. 자, 힘들게 씌운 수축 튜브를 벗겨내고, 자, 이제 노출이 됐고, 이제 여기에 있는 여기에 마이너스, 여기 빨간색 플러스 이쪽에다가 제가 납땜을 위에다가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은 그렇게 큰 납땜기가 없고 그냥 작은 그 오 볼트 유에스비로 그 납땜하는 납땜기 지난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그걸로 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지금 삼 셀짜리 배터리 팩을 이용해서 이 납땜기 연결해서 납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배터리 용량 한번 측정해보고, 제가 얼마 전에 충전을 했는데 조금 스토리지 모드로 방전을 좀 시켰거든요. 삼 셀 십일 점 사 볼트고 팔, 삼 점 팔, 삼 점 팔, 삼 점 팔. 간단하게 할 거기 때문에 삼 점 칠 볼트 밑으로는 안 떨어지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배터리 삼 셀 배터리 팩으로 이용한 납땜, 요것도 출력이 근-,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일 단계고요. 버튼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이 단계, 한 번 더 누르면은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삼 단계가 됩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해서 삼 단계로 제일 세게 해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납을 조금 묻혀줘야 되겠죠. 지금 이제 예열이 충분히 됐고요. 자, 이제 까맣게 휴지가 변하죠. 이거는 이제 예열이 충분히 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녹이고 이쪽도 네, 녹여서 붙였습니다. 플러스는 플러스는 마이너스 길이. 작업 금방 될 것 같네요. 끝. 반대쪽 끝. 자, 끝났습니다. 출력이 괜찮네요. 자, 지금 작업을 다 했고 이렇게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를 이제 여기 이 배터리 팩에 있는 이 전기를 인가를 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인가했고요. 이제 이렇게 전기가 들어오고 육십삼 볼트, 육십오 점 삼 볼트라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끄고 싶으면은 이렇게 전원을 끄면 돼요. 연결한 채로도 이렇게 얘, 얘만 끌 수도 있어요. 대신에 여기 전기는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다 꽂으면은 전기, 전원은 볼 수 있고, 내가 여기에 당연히 이거 켜는데도 당연히 전기가 들잖아요. 그 전원을 좀 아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세팅에 들어가서 세팅 엘피 이엘, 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얘는 알겠어요. 오십 볼트, 육십, 육십 볼트로 정하면 되겠다. 육십 볼트 세트. 그러면은 이게 육십, 육십오 볼트가 백 퍼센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쨌든 할 건데 제가 이거는 조금 더 연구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세팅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마무리 지은 다음에 세팅 값을 어, 작성하는 뭐야 세팅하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요 지금 이제 voltage gauge를 연결해 가지고 그러니까 저전압까지 혹시나 방전될 만큼 쓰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요 전압계를 설치를 해 봤고요. 요 비슷한 작업으로 이제 따로 전동 휠이네, 휠에도 내가 전, 이제 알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가지고 직접 전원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 가지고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납땜만 할 수 있으면은 이런 걸 사가지고 이제 응용하시면 되겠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